안녕하세요, RGLEGOTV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완구는 진짜 희귀템입니다. 바로 이 또봇 오리지널 Y입니다. 저희 동네에 중고 샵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서 누가 이 Y를 팔길래 제가 운 좋게 하나 사왔습니다. 근데 또키는 없어요. 야, 여러분 이거 진짜 추억이실 겁니다. 저도 이걸 본 적이 있고요. 자, 이 오리지널 Y가 이천구 년인가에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다들 진짜 이거 추억이실 겁니다. 일단 요즘 나오는 또봇들에 비해서 크기가 좀 큰, 큽니다. 이렇게 세 명이 있죠. 올 이 스마트 Y랑도 비교해볼 겁니다. 일단 변신을 시켜볼게요. Y! Transformation! 아, 일단 요 앞부분을, 어? 와, 이거 조심, 조심조심히 변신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. 그 다음에 이제 다들 꺼내주시면 되는데, 자, 이제 어, 또 빼야 되는데, 어? 잠시만요. 오, 간신히 빼냈습니다. 자, 이제 이 앞부분을 빼야 되겠죠. 일단 이 부분을 또 빼주시고요. 자, 여기 요 부분과 요 부분에 딱 맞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.
어? 자, 이제 머리를 꺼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총에 이 손잡이에서 껴주면 오리지널 Y 변신 완료입니다. 살짝 초라할 수는 있어도 또 심, 또 일단 관절 볼게요. 팔이 일단 앞뒤로 살짝 움직이고요. 벌려지기도 합니다. 다리도 앞뒤로 움직이고 무릎 관절도 있어요. 뭐 손목이 돌아가진 않고요. 머리는 돌아가네요. 허리는 안 돌아가요. 원작에서 이 오리지널 Y가 쓰는 기술이 에어백 말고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더, 있, 더 있나요? 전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리고 이 오리지널 Y가 그 오순경의 차를, 오순경의 경, 오순경을 구했죠. 자, 으차. 어. 잘 서있지는 못하겠네요. 이번엔 뉴또모 Y를 한번 변신시켜 볼게요. 자, 뉴또 Y. Y가 얼마나 진화를 했는지 알 수 있겠죠. 얘가 기아의 포르테쿠이고 얘가 현대 자동, 자동차의 아반떼 뭐시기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, 기억이 안 나네요. 자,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